바버자켓 스타일 맥세이프 카드지갑 비교 리뷰입니다. 엠픽, 라브잇, 슈피겐, 리코즈 제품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코코 디자인의 리코즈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8,900원으로 간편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헬로키티와 함께하는 특별함. 엠픽 산리오 맥세이프 카드 슬롯으로 소중한 카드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귀여운 페이퍼백과 함께 14,970원에 만나보세요. 산뜻한 디자인과 편리함으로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라브잇 맥세이프 카드 지갑, 슬림핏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요. 간편하게 탈착 가능하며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어떤 폰에도 잘 어울립니다. 45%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슈피겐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적인 틴탭맥핏 플러스를 경험하세요. 편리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슈피겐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틴탭맥핏 플러스로 휴대폰에 안전하게 부착되고 카드 수납도 편리합니다. 21% 할인된 가격으로.